일단은 설명을 하자면은 며칠 전에 저한테 디코가 하나가 왔습니다. 저번 방송 때 한번 말을 했던 적이 있는데 양아지가 류으미 선생님 저 메이플 좀 알려주십시오 하고 연락을 하더라고요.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? 예. 어느 부인이 사탕을 너무 좋아하는 자신의 아이가 사탕을 끊을 수 있도록 선생님이 한마디 해주십시오. 그랬더니 간디가 2주 뒤에 찾아오도록 하십시오. 2주 뒤에 다시 부인이 찾아가니까 그저 사탕을 먹지 말라라고 할 뿐 부인이 이제서야 찾아오라 했었나 라고 물어보니까 자신도 사탕을 좋아하는데 남한테 끊으라 할 수는 없는 거 아닌가, 뭐 그런 이야기인데, 이게 다들 날 고인물로 알고 있지만 생각보다 고인물 스펙이 아니에요. 옆 동네 유튜버들 보면 막 6만대 7만대 이렇게 많은데, 그래서 이 스펙으로 알려준 건 좀 뭐하잖아. 내가 완전 고인물이 아니니까. 그래서 장비가 지금 보시면 다 아케인으로 바뀌었습니다. <laughs> 고인물 스펙이 돼가지고 이제 사탕을 끊으라 할 수 있겠구나, 내가 좀 알려줄 수 있겠다 하고서 양아지한테 연락을 했어요.
이번엔 뭔데?
놀라지 마세요.
글쎄 뭔데?
쉬야를 안 하겠어요.